안녕하세요. 루피나입니다. 제 채널에 와서 조직적으로 악플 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 신상 정보를 퍼뜨리고 악플을 달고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어서 김마담 가족이나 김마담 본인이라고 생각했는데 당근방이라는 모임을 만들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카톡방이 있다고 합니다. 그곳 카톡방에서는 서로 실명을 밝히고 카톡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마담의 지시로 안티 채널들을 돌아다니며 협박도 하고 개인 신상도 서로 공유하고 하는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알제이 후원방을 염탐하고 다닙니다. 무슨 비밀 조직이라도 되는 마냥 알제이 후원방 사람들 신상 정보를 캐고 다닙니다. 알제이 후원방 사람들 신상 정보는 알아서 어디다 쓰려고 하는지 정말 한심합니다. 알제이 후원방 처음 만들어질 때부터 과정을 말씀드리면 우선 후원방으로 들어갈 때부터 기존에 쓰던 닉네임은 쓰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유튜브에서 루피나로 활동했으면 후원방에는 루피나라는 닉네임을 쓸 수가 없습니다. 서로 불필요한 오해는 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서로 닉네임을 모르고 성별은 물론 나이도 모릅니다. 오로지 알제이를 후원하는 게 목적입니다. 후원금 관리를 해야 하는데 통장 개설을 서로 미루다가 겨우겨우 한 분이 통장 개설해 주셔서 그분 한 사람만 실명을 알고 있을 뿐입니다. 서로 실명 공유해야 할 이유가 없잖아요. 어디다 쓰려고 그런 정보를 알아야 하는지요? 알제이 후원방은 성별도 나이도 묻지 않습니다. 알제이 후원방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금액도 입금 방식도 구애받지 않습니다. 일회성이든 정기적으로든 맘대로 정하셔서 후원을 원하시면 유튜브 닉네임이 아닌 다른 닉네임으로 들어오셔서 후원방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다만 철저히 하는 것은 있습니다. 매달 통장을 공개하고 그동안에 사용한 내역을 공개합니다. 금전적인 것은 공개적으로 하지 않으면 항상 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많은 금액이 오고 가지 않아도 서로 확실하게 해서 오해하는 부분이 없어야 신뢰할 수 있고 그 모임은 오래 갈 수 있습니다.
현재 후원방에서 하는 일은 집 렌트비 그리고 전기세를 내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달 정기적으로 하지 않고 일 년치 이상 목돈으로 후원했기 때문에 조금의 여유분이 있어서 알제이 학업에도 신경을 쓰고 있었던 터라 과외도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면 나중에 대학에 들어갈 경우 대학 지원도 해줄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레이스 건강이 좋지 않아 병원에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종종 있는데 그럴 때마다 방장님이나 몇 분이 개인적으로 조금씩 병원비를 보낸다는 글은 읽은 적이 있습니다. 병원비는 공금에서 지급하지 않습니다. 알제이 모자에게 조금의 후원이라도 원하신다면 알제이 후원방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후원방 링크 해놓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즐거운 명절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